네, 안녕하세요. 어, 에스케이 와이번스 최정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이제 시즌이 시작됐는데요. 준비 잘해서 올 시즌 더 좋은 성적으로 팬들, 팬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아직 실감은 안 나는데 캠프 가가지고 이제 첫 훈련 시작하면 그때서야 이제 실감이 날 것 같고요. 일단 팀 선수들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비시즌 동안 괌에 가가지고 훈련 열심히 했고 일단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네, 몸 상태가 된 것 같고요.
왜, 왜?
네, 캠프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와이번스 박민우입니다. 어, 비시즌 근황은 이제 문학에서 운동하고 공도 던지고 훈련도 하고 비시즌 잘 보냈고요. 잘생겨진 비결은요, 어, 못생겼고요. 생기다 말아가지고 다이어트 비결은 이제 살을 빼라 하니까 뺐는데 많이 안 빠졌는데 자꾸 빠졌다 해가지고 일단 다이어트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 중입니다. 네, 전지훈련 갔다 와서 더 날렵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캠프 목표는 이제, 어, 다치지 않고 저희 팀이 잘 올 시즌 이천이십 년 시즌도 잘 성적 낼 수 있게 제가 또 도움이 되는 게 목표고, 어, 저희 선수들 부상 없이 훈련하고 오겠습니다. 팬분들 야구 보시고 싶으시죠? 어, 시범 경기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롭게 에스케이 합류한 채태인 선수입니다. 어, 겨울 동안 열심히 준비 많이 했고요. 이제 캠프 가갖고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야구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같이 야구 했기 때문에 예. 뭐 웨이트 트레이닝도 뭐 잘 준비하고 있었고요. 예, 또 팀이 에스케이로 오게 돼가지고 어, 잘해야 되기 때문에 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예. 에스케이의 와이번즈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어, 팬들의 보답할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야수 정현입니다. 이번 캠프는 이제 제가 이 팀을 옮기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스프링 캠프를 가게 되는데 우선 이제 마무리 캠프를 같이 했었기 때문에 뭐 적응 분위기 적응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겨울부터 이제 목표를 잡았던 게 있는데 숫자적인 것보다는 이제 저는 이제 좀 많은 경기를 나가는 게 이제 우선적인 목표고, 첫 번째는 캠프 마칠 때까지 부상 없이 이제 한국에 잘 돌아오는 걸로 생각하고 있고, 작년에도 이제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는데 올해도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응원을 해주시면 이제 올해는 좀 더 이제 작년보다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프링 캠프 잘 마치고 무사히 돌아와서 건강한 모습으로 좋은 경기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작년에 일단 가을 야구는 이제 진출을 했으나 조금 아쉽게 좀 내리 삼 연패를 하고 이제 빨리 가을 야구가 끝났는데, 끝남과 동시에 이제 바로 몸 만들기에 돌입했고요. 열심히 이렇게 지금 이제 일월 달까지 열심히 몸을 만들었고, 이제 이렇게 또 베로비치 캠프를 가게 되었는데, 음, 일단 몸 상태는 지금 아주 좋고요. 근황은 진짜 뭐 운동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운동 열심히 했고, 어, 다시 보여드릴 게 많기 때문에 몸을 열심히 만들었던 것 같고, 제가 작년 시즌에 이제 많이 좀 부족해서 많이 실망감이 크셨을 건데, 음, 올해는 작년과 다른 좀 뭐 멋있고 이제 또 야구장에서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외야수 고종욱입니다. 예, 컨디션은 많이 좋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싶었던 목표, 목표나 뭐, 네, 하고 싶었던 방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많이 코치님들과 많이 소통해가지고 많이 열심히 하면 작년보다는 제가 좀 더 나아진 모습으로 팬들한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고, 어, 작년에 선수들뿐만 아니라 팬들도 많이 실망했을 시즌인 것 같은데 올해는 진짜 그런 아픔이 없는 시즌이 <laughs> 되도록 진짜 선수들 한 명씩 진짜 열심히 해서 야구장에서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예, 바이러스 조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와이번스 투수 오원석입니다. 어, 우선 비시즌 기간 문학이랑 강화도에서 열심히 트레이닝 했고 캠프 가가지고 선배님들께 많이 배워가지고 이 차 캠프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리고 개막전 엔트리까지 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 외야수 오준혁입니다. 스프링 캠프 이제 처음으로 이제 에스케이에서 가게 됐는데요. 가가지고 이제 감독님한테 좋은 모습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예, 잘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이제 한국 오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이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뭐 공 하나에 집중해서 열심히 뛸 테니까 앞으로 뭐 에스케이 오준혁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 와이번스 신인 김성민입니다. 첫 해부터 스프링 캠프 가게 됐는데 지금 많이 설레고 긴장도 되고 부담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 군 올라와가지고 오늘 한 자리 주전으로 잡는 거고 올해 꼭 잘해가지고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